예, 지금이 5시 51분 북한산 자락길 데크길인데요. 저쪽 인왕산, 그 옆에가 안산, 인왕산 안산. 근데 지금 이 일출이 강렬해서 간단하게 한번 찍어봅니다. 예, 오늘 서울의 일출이 오전 9시, 오전 5시 14분이든가, 예, 그렇게 되니까, 예, 오늘도 낮에는 무척 더울 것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가급적 좀 덜 더울 때, 예, 출발해서 가급적 좀 일찍 끝내본다, 뭐 이런 목표를 가지고, 예, 나섰습니다. 원래 이제 오프닝 영상은 그 암문에 가서 찍는 게 좋긴 한데, 지금은 여기 태양이 너무 강렬해서, 예, 북한산, 예, 저기 비봉과 사모바위, 예, 그 다음에 문수봉, 예, 잘 보이네요. 예, 오늘 행로는 저 문수봉을 남쪽으로 우회하는 거죠. 예. 애로사항 많습니다. 지금 올라가야 하는 구간이 하나, 둘, 세 개 정도? 네, 세 개 정도가 올라가는 구간이, 예, 지금 상정되어 있는데요. 어쨌든 북한산, 예, 좋네요. 예, 이렇게 북한산을 가까운 데 두고 즐길 수 있다는 것은 저 같은 사람에게는 아주 큰 즐거움이자 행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. 북한산이 저 도봉산까지 합쳐서 뭐 어마어마한 산맥을 이루고 있다, 뭐 이런 정도까지는 아니지만, 예, 아마추어에게는 충분히, 예, 다양하게 돌아다닐 수 있고, 또한 그 암릉도 즐길 수 있는, 예, 또 이제 다시 말해서 그건 또 위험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. 예, 위험은 강력 피해야 되겠고요. 예, 역시 아침 이른 시간이라서 그런지 대부분 이제 노년분들이십니다. 예, 제가 젊은 사람에 속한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, 예, 젊은 청춘들이야 뭐 지금 뭐 나이트클럽에 있으려나 아니면 잠자고 있거나 그러겠죠. 예, 아침 풍경. 지금 선글라스를 껴가지고 더 좀 이렇게 좀 약간 어둡게 보이는데, 예, 아침도 아니고 새벽이죠, 새벽. 새벽 풍경. 그러나 벌써 5시, 6시가 지금 가까워져 가고 있는데, 예, 이제 완연한 이제 여름으로 치닫고 있는 것인지 뭐 훤하죠, 이 정도면. 예. 자, 암문 어서 찍어보겠습니다.